한국은 잠에 들지 않는 도시인 것 같다. 한국 사람들은 밤이건 낮이건 늘 깨있는 것 같아. 한국 사람들의 체력 하나만큼은 정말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미쳤거든요. 한국인들과 회사 생활을 한 달만 해보세요. 그들은 좀비나 다름없는 것 같습니다. 한국은 절대 불이 꺼지지 않는 곳입니다. 내가 살던 엘에이보다 훨씬 멋진 곳인 것 같아요. 한국에서 생활하는 외국인들이 곧잘 하는 말입니다. 실제로 전염병이 어느 정도 종식된 지금 한국의 스물네 시간은 매우 활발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 말이죠. 특히 전염병이 수그러들고 활발해진 게 하나 있죠. 바로 정상으로 돌아온 회사 생활입니다. 사람들은 전염병 종식 선언을 한 이후 서서히 다시금 회사로 출근을 하기 시작했고, 그동안 보지 못했던 회사 동료들과 서로 인사를 나누며 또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풀어내며 함께 회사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 생활을 하면서 절대 빠질 수 없는 건 회식입니다. 외국인들이 봤을 때 한국인들의 이 두 가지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전 아홉 시 출근을 해 저녁 여섯 시 심지어 여덟 시, 아홉 시까지 야근을 하고 이후 퇴근을 해서 회사 동료들끼리 또는 편한 친구들과 만나 이제는 맘 편하게 술잔을 기울입니다. 외국인들은 도저히 납득이 안 된다고 합니다. 특히 유럽 사람들의 경우에는 어떻게 저렇게 많은 시간을 노동을 할 수 있느냐며 말하고, 또 하루 여덟 시간, 열 시간씩 일을 하고 남은 시간 동안 쉬지 않고 술을 마시며 놀 수 있는 건지 모르겠다. 도대체 한국인들의 체력의 한계는 어디까지인 걸까? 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통계에서 보게 되면 한국인들은 전 세계에서 가장 잠이 없는 사람임과 동시에 가장 많은 노동시간을 보내는 걸로 유명합니다. 물론 그 덕분에 우리 한국이 지금의 선진국 반열에 오른 것이긴 하지만요. 그런데 이제는 외국인들이 말하는 물음이 하나가 더 생겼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대리운전입니다. 한국에서 대리운전은 정말 흔합니다. 대리운전을 업으로 삼는 분들도 있고 또 퇴근 후 자기 전까지 좀 더 돈을 벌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하는 분도 계실 정도로 말이죠. 그리고 한국인들 모두는 당연히 술을 먹은 다음 집으로 갈 때는 내가 운전을 해서는 절대 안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술 때문에 벌어지는 사고가 끊이지는 않지만 모두가 술을 마시기 전, 마시면서도 계속해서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술을 이기지 못하고 술과 원수지간이 되고 운전대를 잡는 불상사가 여전히 어디선가 벌어지고 있긴 하지만요. 물론 그런 일도 있지만 백 명 중 구십구 명은 대리기사님을 부릅니다. 나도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고 집에 가는 동안 마주치는 모든 사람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말이죠. 그런데 이 대리운전이라는 시스템을 본 외국인들은 그렇게 충격이 아닐 수 없다는데요. 실제로 과거 해외 커뮤니티에는 한국에는 유령이 있는 것 같아. 술을 마시고 난 후 전화 한 통이면 어디든 달려와 차를 대신 몰고 안전하게 집까지 운전해주는 그런 유령 말이야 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대리기사는 한국 특유의 밤문화와 자동차가 가구당 한 대씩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자연스럽게 생겨난 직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우스갯소리라고 할 수 있지만 한국인들은 음주 가무를 너무나도 사랑하고 즐기기 때문에 생겨난 직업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에도 해외 커뮤니티에는 이러한 한국의 대리운전을 경험한 외국인들의 경험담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데요. 최근에도 한 외국인이 친구들과 술을 한 잔 마시고 집에 가는데 내 친구는 이상한 사람과 동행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글을 올렸습니다. 글 내용을 살펴보면 전염병이 끝나고 이제야 한국행 비행기를 탈 수 있게 됐고 난 드디어 그 유명한 한국에 오게 됐다. 이곳에는 다행히 내 친구가 있기 때문에 왠지 불편함은 없었어. 그런데 며칠 전 난 이상한 걸 목격했어. 당시 내 친구와 또 친구가 소개해준 두 명의 한국 친구들과 술자리를 가지게 됐고 우리는 새벽 두 시까지 소주와 맥주를 번갈아가며 마셨어. 그러다 내가 놀랄 일이 생겼어. 이제 우리는 먹을 만큼 먹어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한국인 친구들은 어디론가 전화 통화를 했고 십 분쯤 있으니 저기 멀리서 아저씨로 보이는 두 명이 그 친구들에게 다가왔어. 그 친구들은 자연스럽게 자동차 키를 건네주는 거 아니겠어? 너무 자연스러워서 잠시 속을 뻔하기도 했어. 그리고 한국인 친구들은 아저씨들과 내일 보자는 말만 남기고 떠나버렸어. 다음날 난 다시 그들과 만났고 어제의 궁금증이 떠올라 친구들에게 물어보니 한국에는 어제처럼 술에 취한 날 안전하게 집까지 갈 수 있도록 해주는 대리운전이라는 직업이 있다고 했어. 솔직히 어떻게 안전할 수 있으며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집까지 데려다준다는 보장도 없는데 믿을 수 있겠어? 난 그런 곳에서만 살았기 때문에 도저히 납득이 안 됐지만 이곳은 한국이었고 난 믿을 수밖에 없었어. 그리고 결정적인 한 방이 있었어. 그들은 그날도 똑같이 대리운전 기사님들과 함께 집으로 갔기 때문이야. 미국인들아 대답해봐. 이걸 어떻게 생각해? 여기까지가 글쓴이의 글이었습니다. 한국인이라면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문화 중 하나고 내가 값을 지불하지만 오히려 감사합니다라는 말까지 함께 전합니다. 물론 한국인들은 예를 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연한 겁니다. 우리는 이십 년 넘게 이런 대리운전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차 문이 굳게 잠긴 자동차도 털어가는 국가에서 산 외국인들이 봤을 때 이렇게 한국인들처럼 내 자동차 키를 생판 처음 보는 남에게 맡긴다는 것을 보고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글쓴이처럼 이곳은 한국이기 때문에 믿을 수 있다 라고 말하는 외국인들도 꽤 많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대리운전 문화를 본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해가 안 돼. 아무리 이곳이 한국이라 하더라도 말이야.
내 차를 어떻게 남에게 내어줄 수 있는 거야? 심지어 당신은 술에 취해 있는 상태잖아. 내가 사는 이곳이었다면 차는 물론이고 내 안전도 보장되기 힘들 거야. 한국에서는 벌써 이십 년이나 더 된 문화입니다. 그리고 도로마다 씨씨티비가 잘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범죄를 저지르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저지르기 힘든 환경이기 때문은 아닐까요? 물론 한국에 씨씨티비가 많아서 범죄가 적은 것도 맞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나 영국 등 수많은 국가들이 한국보다 씨씨티비가 훨씬 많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한국은 그야말로 시민들의 자발적으로 만든 치안과 뛰어난 시민의식까지 모든 게 개개인이 잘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 없지만 한국인들은 오랜 교육과 관습으로 인하여 완벽한 시민의식이 자리 잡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거 아니면 대답할 다른 답이 없는걸요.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손님의 차를 타고 돌아올 때는 뭘 타고 돌아가는 건가요? 어떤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는지 도저히 제 머리로는 이해가 어렵네요. 당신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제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한국인들이 술을 마시면 보통 두 시 혹은 그보다 늦은 시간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심야 운행을 한다 하더라도 한 시까지 아닌가요? 도대체 그들은 어떻게 다시 돌아가는 건가요? 미국에서는 애초에 대리운전이라는 직업이 생기기 힘든 구조입니다. 밤만 되면 거리는 음산하기 때문에 집 밖으로 사람들이 술을 마시러 가지 않습니다. 심지어 모르는 사람과 일 대일로 있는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저도 한국에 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 광경을 보고 충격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저게 뭐하는 짓인가 궁금했는데 알고 보니 대리운전이라는 직업이 따로 있었던 것입니다. 솔직히 지금 생각해도 소름이 돋네요. 이천십오 년쯤 한국에서 유학 생활을 했어요. 그때 제가 느낀 한국은 한국만큼 안전한 나라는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물건을 훔친 걸 본 경우는 이태원에서 외국인들이 하는 나쁜 짓들 뿐이었습니다. 미국이나 이탈리아, 프랑스에서 절도범을 보는 건 매우 쉽습니다. 그냥 혼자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손에 쥐고 있으면 됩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런 직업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